아싸.
밥 해주면 좋겠는데. 밥 해주면 좋겠는데. 잔다 이제.
잔다.
싫어.
태야, 무슨 생각해?
두둥 볼까 생각해.
두둥 볼 생각해?
응.
맞아, 두둥 다 모았지? 두둥 볼 거야? 어디 안 가고 두둥 볼 거야?
응.
음, 또 무슨 생각해?
<laughs>
무슨 생각해?
아, 물론 괜찮아.
모르겠죠?
응. 엉방에 티비 큰 걸로 보자. 핸폰, 핸폰으로 안 볼 거야.
그래, 그래. 타이머 맞춰놓고 보자.
응? 두둥. 저거, 저거. 선생님이가?
그건 선생님?
응.
아니, 선생님은 차 타고 오셔.
<laughs>
다시.
책, 책이라고.
어린이날 선물 책 사줘?
응.
그래.
안.
그 어디 가고 싶은 데는 없어?
응. 근데 태야 화물차도 사주고, 차도 사주고, 두둥도 보고 그럴 거야. 아빠 가 맛있는 거 사 먹고. 어디는 안 갈 거야.
어디 안 가고 어린이날 집에서 그렇게 보낼 거야?
어.
그래, 그래. 좋은 생각.
핑핑하고 해야지.
할 거야?
다음 주에 또 재밌.
다음, 다음에 봬요.
어?
다음에 봬요.
다음 주에 못 만나니까 다음 다음에 보자고 하는 거야?
다음, 응.
그래, 알겠어. 어린이날 잘 보내고 다다음 주에 보자.
응. 응.
음.
음.
응? 태양아, 왜 이렇게 이뻐?
그러게.
누구 닮아서 이뻐?
엄마. 엄마한테 왜 자꾸 물어봐.
아빠도 닮았잖아. 아빠도 닮았잖아.
아니요.
엄마만 닮았어?
어, 어 닮았네, 엄마.
<laughs> 응?
슈퍼에는 신기한 도구들이 있어요. 많아.
여기서는 못 간다. 잡았죠. 아빠 개구쟁이. 아빠가 먼저 가고 그래가지고. 아, 아빠, 아빠 저기. 아빠, 아빠, 아빠 여기에서 당겼죠.
아,
잠겨 있으래.
여기 당, 당겨져가지고 못 걸어가. 감옥이라 가지고 못 가.
알았어. 얼음.
엄마는 달려가도 돼. 엄마는 따라와도 돼. 아빠는 못 따라가.
우리 집에 어떻게 가지?
아, 그러게. 아빠를 같이 가야 되나?
땡 해줘야지 그럼.
땡.
뭐라고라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엄마. <laughs>
그럼 누가 제일 멋있니?
아빠.
<gasps> 그럼 누가 제일 귀엽니?
태야.
그거 어떻게 알았어?
그러게. <laughs> 아빠가 더 멋지고 엄마가 더 예쁘고 그 태아가 더 귀엽고. <laughs> 구독자님들
사랑해요.
사랑해요. 구독자님 짱짱짱 구독장 짱 짜자라. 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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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짜.
저는 토마토 바질 에이드요.
네, 토마토 마트 바질 에이드. 아빠는요?
카라멜 마키아토 아이스.
카라멜 아질 아 카라멜 아또 아 이, 그림.
음료 두 잔 시킨 거 맞아요?
네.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사랑해.
응.
좋은 꿈 꿔.
전 그거.
내일 또 재밌게 놀자. 아.
전 여기 빵.
으아!
이, 다.
<laughs> 아.
야, 내가 여기 와요.
음,
내가 사줄게. 다 배고프면 내가 밥 사줄게.
어, 음, 사랑해.
응, 응, 사랑해, 끊어.
어.
태아 놀이터 갈 거죠?
그래. 근데, 근데 비가 와서 좀 젖었어. 어떡하지?
그러게.
도서관 갈까?
좋아.
그래.
그냥 새로운 데 가자.
그래.
응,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못 놀겠다.
그래.
와, 너무 더워가지고 못 놀겠어.
아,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돼? 여행.
나중이다.
뭔데요?
버섯인데?
아, 버섯 주는 거예요?
네.
버섯 따왔어요?
네.
어, 고맙습니다.
엄마 하냐고 물어보자.
이거 파는 거였어요?
네.
얼만데요?
음, 전 그건 찜물이야.
십만 원짜리예요? <laughs> 아, 되게 비싸다.
그게?
뭐예요? 자연산 송이에요?
네.
아, 근데 너무 비싸서 돈이 없는데 어떡하죠?
그러게.
오만 원밖에 없어요.
그래요?
네.
아, 저, 제가 오만 원에 벗어줄게요.
아, 고맙습니다. 여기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
이 빵 가게입니다.
아, 저 배불러서 빵은 안 살게요.
아, 왜요?
배불러요.
다고요?
네.
아, 여기.
많이 파세요.
먹으세요.
<laughs> 다음에 빵 먹고 싶을 때 올게요.
여기 빵 사러 오세요. 네.
예.
빵 먹고 싶은데 오세요.
네.
네.
<laughs> 네.
엄마 거 봐.
맛있어?
이거 먹고 잠깐 또 달라 할게.
응. 음.
맛있어가지고 엄마 거.
<laughs>
어, 엄마 거 너무 쫄깃쫄깃해.
<laughs> 맞아.
태아 거도 쫄깃쫄깃한데.
맞아.
다, 어, 우리 다 쫄깃쫄깃 해가지고 똑같네.
업이라서. 맞아.
파프리카.
맞아. 일어나. <laughs> 이제 그만 일어나. 어, 또 자게?
응.
일어나. <laughs>
응. 태아가 도와주니까 다 진짜나.
그래, 고마워.
내가 다음에 또 쫄깃 엄청 많이 줄게. 있을 때 내가 도와줄게. 그래?
Thank you. 그래서 속이 안 좋게 됐어.
그래?
어.
그럼 약 먹으면 되잖아. 집에 있는 약.
집에 있는 무슨 약을 먹어야지 될까?
음, 빨간 약. 하얀.
빨간,
응?
빨간 약?
응.
뭐지 그게?
그래? 그러게.
근데 엄마 동동이 때문에 아무 약이나 못 먹는데?
그럼 동동이 태어나면? 태어나도?
태어나면 먹을 수 있지.
그래?
어.
태어나면 먹어?
그럼 그때까지 계속 속이 안 좋아?
어. <laughs> 웃기지?
어.
누가 만들어서 출동합니다. 어, 엄마가 깨워봐. 엄마가 깨워봐.
알았어. 알파카야, 일어나.
<laughs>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엄마가 깨워봐.
알파카 일어나. 일어나.
<laughs>
그기 알파카야 일어나. <laughs> 재밌다.
딸기 찾았어?
딸기 찾았네.
<laughs>
딸기 없네. 아빠 딸기 있지롱.
어, 그래? 딸기 있었어?
응. 응, 내, 내가 딸기 사왔는데 없는 줄 알고 있잖아.
어디고?
무섭다, 힝.
저기 안방 가, 가는 게 무서워?
<laughs>
왜 불이 꺼져 있어서?
응, 같이 가자.
알았어.
손잡고 가자. 안 가죠?
이제 가야지. 무서, 나도 무섭다, 힝.
태양이. 그래? 무서워?
난 안 무서워, 사실.
그래, 일어나.
응. 어.
일어나. 잘 봐.
<laughs> 잘 자.
응, 저기가.
영끈까.
응.
사랑해.
응.
<laughs>
이 빵.
와!
이,
<laughs>
이야지. A, K, L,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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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C, D, E, F, G, H, R, G, R, 야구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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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엄마, 밥 해줘.
어.
이제 오늘은 밥.
오케이.
밥. 왜 안 해, 안 하면 되겠지? 베어. 여기 D가 있네. B.
비.
B.
응.
곰은 베어. 베어.
맞아.
예, 여보세요?
예, 예.
네, 안녕히 가세요. 네.
<laughs>
덜 많이 전화해줘.
할머니?
응, 잘못, 장모님 그럴 거야.
할머니 그럴까?
네.
응, 알았어.
응. 장모, 장모님, 그럼, 진짜 출, 출 주세요. 이럴 거야. <laughs> 다.
<laughs> 왜 따라해?
<laughs> 진짜.
<laughs> 오.
<laughs> 윙크 해줘.
윙크.
오, 잘한다. 태아, 요즘 밖에 나가면 막 사람들이 아, 태아 보고 어, 태아다 이렇게 하고 알아보잖아.
응. 응.
그러면 어때 기분이?
좋아.
좋아? <laughs> 다행이네.
문어구두 카페에도 그랬잖아.
맞아. 키즈 카페 가서도 그랬지?
응.
어?
우리 밥 다 먹고 용 먹을까?
용?
어.
용이 뭐야?
여기 뒤에 있는, 엄마 뒤에 있는 용 봐봐.
용? 용은 없는데? 용과야.
용가야? 용이 아니야?
어, 용과.
용가? 용. 밥 다 먹고 용가 먹자.
그래, 용과 잘라줄게.
응. 엄청 맛있을 것 같아.
태아, 나중에 학교 가면 이제 맨날 친구랑 놀 거야?
아니, 계속 엄마.
계속 엄마랑 놀 거야?
응.
진짜지?
응.
약속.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고마워. 후.
이, 이제 이거
어.
빼고 먹어도 돼.
고마워요.
엄마 여기 잠깐 해줘.
알았어.
형아가 있다고 저.
어, 맞아, 맞아.
태아 뒤에. 음, 에이, 진짜 어, 너무 웃기다 형아. 진짜.
안녕. 우와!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맞아.
안녕하세요. 여기 도넛 가게입니다.
와, 도넛 무슨 도넛 있어요?
음, 딸기 도넛.
오, 맛있겠다.
멜론도 있고 딸기도 있고 수박 도넛도 있고 그래요.
초코는 없나요?
초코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 초코랑 딸기 하나씩 주세요.
예.
얼마예요?
음, 구천 원.
좀 비싸네요.
그러네요.
어, 여기 카드.
네, 네.
가자나 안녕히 계세요. 거요.
네, 저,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아, 이렇게 카드 해야 되죠?
아, 계산해야 되죠? <laughs> 여기요.
네, 띠. 이, 십만 원짜리입니다.
어, 너무 비싼데요?
네? 네, 나야.
왜?
어, 오늘 비가 안 왔네.
어, 오늘 안 젖었어. 타도 돼.
여기는 과일 가게.
아, 집에 과일이 많아요.
언니 이거 하자. 어, 그렇구나.
네.
그럼 여기 빵 가게입니다. 빵 가게입니다. 빵 가게예요.
아, 아까 도넛 사가지고 빵은 안 먹으려고요.
어, 그렇구나요. <laughs> 찾았다.
머리카락 발견했어?
왜냐면 나도 잘 모르겠어.
응.
예. <laughs> 안녕요. 안녕히 가세요.
왜요?
밥 주면 좋겠는데.
<laughs> 뭐라고?
아,
어때? 어?
어렵다.
맛이 없어?
응.
달러로 사상 최대치를 찍었습니다. 친환경차와 스포츠.
약간,
응. 엄마 먹으라고? 고마워.
음.
오, 바람.
밖에는 모래 만질 테니까 집에 가자.
아.
손 씻게 하자.
<laughs> 여기서 씻고 가야지. 여기서 손 씻을 때 있을걸?
그래?
응.
그럼 여기 바닥에 모래 만지고 손 씻는 데 가가지고 손 씻자.
아.
땅을 파요. 태아, 태아 누구 같아 이렇게 하니까.
포크레인.
땅을 파요. 땅, 땅을 파요. 무릉무릉. 어, 너무 크다.
커.
저거 저거.
어디?
올리는 거 올려.
멀리 있는 거? 오, 진짜 크다.
몰리는 거 올려. 너무 너무 사랑해.
엄마가 더 많이 사랑해.
응, good night.
Good night.
잘 자.
잘 자.
내일도 재밌게 놀자.
아, 내일 또 재밌게 놀자.
응, 내일 봐.
아,
내일 봐. 바이.
바이. 잘한다.
어?
잘한다. <laughs>
근데? 나 노래 불렀다. 응. 나 와주면 내가 밥 사줄게.
아.
응. 아이.
<laughs>
엄마 빨리 가. 엄마 천천히 가고 태아가 더 빨리 가게.
아.
엄마 천천히 가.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자지 마, 엄마 천천히 가.
알았어.
응, 그 맞춰서 먹을까? 아유, 아유. 인형이다. 어, 뭐 다른 거 보게 해야 될 것 같아. 엄마.
<laughs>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힘든데?
힘들어?
좀 쉬었다 할게.
어.
기다려, 거기서.
어.
아,
<laughs>
아, 어, 이제 됐다.
이제 됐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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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더 빨리, 더 빨리 해봐.
더 빨리, 더 빨리.
엄마.
이렇게?
잘 자.
잘 자.
좋은 꿈 내일도 재밌게 놀자.
좋은 꿈 꿔. 그러자.
응, 내일 봐.
어, 사랑해.
응.
응.
응, 종이, 종이, 빵.
우와. 히히. 하하.